오늘은 제가 스케 이벤트를 진행할 겁니다. 지금 댓글 달아도 되고 3월 19일날 달아도 됩니다. 왜냐하면 23일까지니까요. 23일날 공개하겠습니다. 그리고 퀘스트 방법은 그리고 퀘스트가 한 개 있습니다. 이 세 개 있습니다. 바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고 댓글에다 갖고 싶은 이유를 쓰고 아이디를 쓰면 됩니다. 댓글에다. 그러면 제가 룰렛으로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죄송하지만 스키 한 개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승빠.